안녕하십니까, 완모션입니다. 오늘은 지인 골프란이 방콕에 입성하는 날입니다. 벌써 세 번째 공항에 나가고 있네요. 골프란이 제가 있는 민부리 방콕 주변 일대 골프장을 한번 돌아보고 싶다 그래서 같이 돌려고 합니다. 공항 나가서 뵙겠습니다. 자주빛 수완나품 에어포트 공항에다 도착하겠습니다. 아따, 빠져나가기도 많이 빠져나가네요. 여기는 출국장. 꽤 늦게 나옵니다. 골프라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도킹입니다. 도킹.
예.
<laughs> 도킹. 야, 이쪽으로 가요. 내려가게.
왜 와이파이를 왜 안?
아, 만났네, 만났어.
저거 일정이 조금 바뀌었어요.
어떻게 해요?
저기
네.
베트남 고프로 동영상 촬영.
네?
베트남 가기로 한 김인견 챔프랑 현민석 또 한 분 21일 날 일로 와요.
네. 예. 어디로 가? 현민석.
김인견 챔프 또 한 사람, 세 사람
아, 오. 잘 몰고 왔다.
오는데 뭐 죽자자에서 36홀 치자고 하는데
예. 아, 여기는 그런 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타스타 CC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놀다 가면 되죠.
그러니까
자, 성공적으로 미팅하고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